있니TV 열아홉 번째 주제, 성찬의 의미를 알고 있니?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예식이 있다면 그것은 침례와 성찬입니다. 이번 주제에서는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유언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새 유언이라는 말은 개역성경에서는 새 언약이라고 되어 있지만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새 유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갖는다고 말씀하시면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서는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에 많은 제자들은 주님을 떠나갔습니다. 왜 그들이 떠나갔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주님의 말씀이 너무 어려워 알아듣지 못해 떠나갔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성찬의 의미, 즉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신다는 의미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면 주님 곁을 떠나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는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성찬이 무슨 뜻인지 바르게 알지 못하고 먹고 마시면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된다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바울이 말씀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은 종교생활에 그치게 됩니다. 그러한 신앙생활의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찬의 의미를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성찬에서 먼저 떡을 먹는 것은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는 의미로 먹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인류를 위하여 자신이 살을 찢어 대속을 이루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신 구세주신 것을 항상 기억하겠다는 마음으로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잔을 마시는 것은 예수님의 찢겨진 살에서 흘리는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잔으로 마시는 것입니다. 그 피는 예수님의 새 유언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살을 찢어 이루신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 그 말씀을 지키겠다는 고백으로 마시는 잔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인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당에 모일 때마다 성찬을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구세주이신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유언하신 새 유언의 말씀들을 지켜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잘 지켜지지 않자 할례로 계약을 하십니다. 계약되어진 그 말씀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효력이 나오게 되므로 유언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효력이 나온다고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구유언의 성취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율법을 지킨 수고의 행위가 생명의 효력이 나타나게 하시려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구유언의 성취를 이루시기 위하여 살을 찢어 대속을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속으로 원죄에서 구원받은 사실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유언하신 새 유언의 말씀을 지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영생을 취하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살을 의미하는 떡을 먹으면서는 구유언의 성취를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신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먹는 것이요. 피를 의미하는 잔을 마시는 것은 대속의 은혜로 원죄에서 구원받았으니 예수님께서 유언하신 새 유언, 곧 그리스도의 법을 지켜 영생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배를 위하여 모일 때마다 성찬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성찬을 하면서 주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